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임영웅 씨를 칭찬하는 여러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남다르다. 그 말이 참 좋더라고요. 다른 사람은 한 번도 시도해보지 못한 길을 가는 개척자, 프론티어 아티스트 임영웅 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경제 허지원 기자가 임영웅 씨는 상암 입성도 남다르다라면서 이번에 이제 전석 매진뿐만 아니라 그라운드의 관객석을 놓지 않은 임영웅 씨의 행보에 대한 기사를 썼습니다. 네, 기사의 앞부분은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잘 아시는 부분이죠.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 아티스트 임영웅 씨만 공연을 하는 게 아닙니다. 앞에는 아이돌 그룹의 공연이 있고 후속해서 공연이 또 예정이 되어 있고요. 아마 앞으로도 더 공연이 많을 가능성이 높죠. 지금 이제 잠실 주경기장이 콘서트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서울에서 가장 큰 규모의 공연장이 상암 서울 월드컵 경기장이니까 올해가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이 되리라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아티스트 임영웅 씨의 특별한 상암 입성기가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 공연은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K스포돔이 10,000명이 좀 넘죠. 티켓 오픈하는 날 공개된 좌석을 보니까 4만 6천 석 정도 됐습니다. 그러면 이틀 하면 9만 2천 석에 휠체어석이 그 다음 날부터 예매가 됐으니까 약 5만 석 정도가 될 텐데요. 지난번에 저희 구독자님께서 왜 5만 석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전체 그 상암 서울 월드컵 경기장의 스탠드석, 관람석에서 북쪽만 빼고 나면 동서남 합치면 5만 석인데 왜 5만 석이 안 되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셨잖아요. 저희가 콘서트 티켓 오픈하던 날 좌석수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거를 총 확인해 보니까 4만 6천 석 정도가 됐고요. 그 다음 날부터 휠체어석 예매가 들어갔을 테니까 5만 석은 안 되는 걸로 저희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상암 서울 월드컵 경기장은 K스포돔보다는 3배 이상 큰 규모의 공연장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했었던 거죠. 조금 낫지 않겠나. 그러나 여전히 전쟁이었고 최대 트래픽을 기록했습니다. 임영웅 씨 티켓 파워는 지금 대한민국 1등입니다. 지난해 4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렸던 그 시축에서도 오픈되자마자 주요 관람석은 매진이 됐었고 추가로 오픈을 했었던 거 아마 기억하실 거고요. 그때도 관중석에 4만 5천 석이 넘는 관중이 운집해서 임영웅 씨 파워를 체감케 했었습니다. 임영웅 씨의 이번 좌석 배치도 공개를 보면서 아티스트 임영웅 씨의 상암 입성기는 정말 남다르고 특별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올해 잔디 손상은 좀 불가피해 보입니다. 임영웅 씨가 공연을 하기 전에 이미 이제 공연이 잡혀 있기 때문에 임영웅 씨 공연 앞에 공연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는 이제 그라운드석을 다 개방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라운드석 설치뿐만 아니라 대형 전광판도 들어오고 조명, 촬영기기 이런 공연 장비가 들어오면 잔디에 무리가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 얘기를 아마 이 기자분이 쓰신 이유는 임영웅 씨가 이렇게 노력을 해도 혼자만의 힘으로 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를 관리하는 서울시의 시설관리공단이나 아니면 공연업계에서 이 문제의 근본적인 부분을 해결해야 된다, 그런 얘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임영웅 씨가 이전에도 공연을 다양한 방법으로 선도해왔잖아요. 티켓 재발권뿐만 아니라 히어로 스테이션이라든지 그렇지 않으면 MD 상품을 입어보고 살 수 있도록 해준다든지 K-팝 팬덤 사이에서 그 세심한 운영 때문에 부러움을 받기도 했었는데요. 저는 이 부분이 참 좋았습니다. 또 한 번 임영웅 씨가 빛나는 순간이라고 칭했는데 그게 뭐냐면 이번 공연에서도 임영웅 씨는 초대형급 공연장의 규모 그리고 화려함을 강조하기보다는 시설의 목적과 용도를 고려해서 좌석 배치도를 구성을 했습니다. 내 공연을 잘한다라기보다 함께 살아가는 가치의 가치를 아는 아티스트잖아요. 그러니까 있는 좌석과 그라운드석을 최대한 활용하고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은 본인이 다 안고 가는 리더로서의 모습인데 이미 미담 제조기, 건강검진 홍보대사 등 배려의 아이콘으로 불리는 임영웅 씨가 또 한 번 빛나는 순간이라는 겁니다. 초대형급 공연장의 규모와 화려함을 강조하기보다는 내실을 기하는 쪽으로. 외화내빈이라고 그러잖아요. 겉은 막 화려한데 실제로 알맹이는 텅 비는 경우가 생길 수 있잖아요. 와, 이런 공연장에서 저 공연합니다. 막 이렇게 이런 부분을 강조하기보다는 있는 시설을 최대한 활용하고 오는 관객들 생각만 하는 거예요. 오는 팬들 생각만 하는 거죠. 오면 얼마나 편리하게 얼마나 즐겁게 즐기다가 가실 수 있는지 거기만 고민을 하는 거죠. 뭐 데뷔 이후 최초 상암 스타디움 공연 이런 거 아니고 그런 부분을 강조하지 않고 내실을 기하고 공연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아마 오늘도 임영웅 씨가 굉장히 열심히 뛰고 있을 겁니다. 시사저널의 하재근 문화평론가가 기고한 글도 그런 부분을 좀 더 심화시켜서 설명을 해주셨네요. 임영웅 상암벌 공연 신선한 충격 안겼다. 제목을 그렇게 뽑으셨는데 하재근 문화평론가도 쭉 지금까지 지켜봐왔던 많은 부분들 중에서 공연은 보통 팬들만의 관심사일 때가 많다. 그쵸? 어떤 무대를 어떤 노래를 불렀나 이걸 기사로 쓸 땐 있지만 콘서트의 무대 말고 주변의 상황 혹은 또 만들어져 가는 과정을 팬이 아닌 사람들이 이렇게 관심을 갖는 경우가 흔치 않습니다. 그렇죠? 간혹 슈퍼스타의 특별 공연이 화제가 되기도 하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좌석 배치도가 화제되는 일은 없죠. 맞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 공연은 좌석 배치도가 화제가 됐습니다. 심지어 매체들의 찬사가 이어졌고 임영웅 개념 좌석 배치, 임영웅 돈보다 축구팬 먼저 생각, 임영웅은 다르네, 임영웅 축구팬 마음 또 녹여 찬사 보도가 나왔고 축구 매체인 풋볼리스트는 이번 좌석 배치도에 대한 축구 팬들의 반응이라며 모든 가수가 임영웅처럼 콘서트를 했으면 좋겠다. 진짜 히어로다. 존함을 적는 것조차 조심스럽다. 또 당신입니까? 그만 빛나시라. 눈이 부셔서 사진도 보지 못하겠다. 라는 댓글 내용을 소개하기도 했다고요. 지금까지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당대 최고의 스타이면서도 스타디움 공연을 하지 않아서 무관의 제왕 같다는 느낌이었는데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이른바 대관식을 치르게 됐죠. 축구 팬들의 우려가 있는 상황에서 임영웅 씨 공연의 좌석 배치도가 발표가 됐고 임영웅 씨는 운동장 한가운데 360도 개방형 무대를 설치하면서 무대 이외의 운동장 전체를 비워놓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엄청난 수익 저하가 예상이 되고 이런 결정을 내린 이유는 잔디를 보호하기 위해서였고 언론과 누리꾼들의 찬사가 이어졌는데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임영웅 씨 진정성을 알기 때문에 호응이 더 커졌다는 겁니다. 이전에 시축 때 임영웅 씨가 축구화를 신고 공연을 했던 것, 퍼포먼스하기 굉장히 불편했을 텐데 함께 하시는 안무팀마저도 축구화를 신고 공연을 하게끔 했던, 그리고 퇴장하면서 잔디 괜찮나? 임영웅 씨가 혼잣말하는 모습이 포착이 됐기 때문에 그 당시에도 굉장히 화제가 됐었는데 한 번 그렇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공연 좌석 배치도를 만들 때도 그 임영웅 씨가 이 일을 한 거죠. 작년에 잔디 괜찮나? 그 임영웅 씨가 또 이번에 좌석 배치도도 해낸 바로 그 임영웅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 진정성에 탄복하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운동장 관람석 수익 전체를 포기하는 결정은 아무나 하기 힘든 일입니다. 월드컵 경기장 측이 대관을 꺼렸던 가장 큰 이유가 잔디 문제였는데 지난해 축하 공연 때 이러한 임영웅 씨에 대한 신뢰가 생겼기 때문에 올해 대중공연을 재개를 하면서 대관을 하지만 1호 주인공으로 아티스트 임영웅 씨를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일각에서는 임영웅 씨가 축구팬이어서 이렇게 한다라고 설명을 하지만 그런 것 같진 않다는 게 하재근 평론가의 의견이십니다.
동의합니다. 임영웅 씨가 축구 팬이 아니었어도 만약에 월드컵 경기장에서 공연을 한다면 이런 결정을 했을 거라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까지 임영웅 씨가 보여준 태도가 타인에 대한 존중, 사회적 대의에 대한 모범적 자세였기 때문입니다. 내가 축구를 좋아하기 때문이 아니라 축구 팬들이 그 부분을 걱정하기 때문에 타인에 대한 존중과 사회적 대의, 함께 살아가는 가치의 가치, 그 모범적 자세를 갖고 있는 아티스트가 임영웅 씨이기 때문에 그의 태도를 비추어 보면 축구 경기장에서 공연을 할 때 축구를 존중하는 모습을 보일 거라고 충분히 짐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많은 매체가 운동장에 관람객을 받지 않는다는 부분만 주목했지만 그 외에도 이목을 끄는 부분들을 지적을 해주셨어요. 이번에 운동장 가운데 무대를 만들면서 운동장 한쪽 면에 거대 스크린을 설치한다고 발표했는데 경기장 관람석 한쪽을 비우게 되는 거죠. 운동장 관객을 포기했으니까 관람석은 다 채워야 된다고 욕심을 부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운동장 관객을 포기했기 때문에 기존의 관람석이라도 최대로 활용해서 관객들을 받으려고 해야 되는데 사면으로 되어 있는 관람석의 관객을 모두 받아야 그나마 운동장을 비운 수익 저하를 그나마 좀 상쇄할 수 있겠네요. 북쪽에 다 채운다면. 스크린은 경기장의 기존 전광판에다가 적당한 크기의 추가 전광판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때도 임영웅 씨 이렇게 사진 있고 이렇게 멘트가 적혀있는 전광판이 상암 스타디움에 있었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추가로 조금만 설치해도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한쪽 면 전체에다가 관람석을 포기해 가면서까지 스크린을 설치를 했다는 거죠. 관람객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게 하기 위한 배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360도 개방형 무대에서 이제 공연을 해야 되는데 공연 조건이 굉장히 열악해집니다. 관객이 있는 상태에서 함께 호흡하면서 노래를 불러야 가수가 수월하게 노래를 할 수 있는데 덩그러니 360도 무대를 그 그라운드의 스타디움 그라운드 한가운데 이렇게 두게 되면 혼자서 노래해서 스타디움을 소리로 채우려면 힘이 달릴 수밖에 없고 똑같은 노래라도 훨씬 힘들게 느껴질 조건이라는 거죠. 네. 사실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체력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다고 느낍니다. 야외에서 하면 진짜 피곤해요. 똑같은 걸 해도. 우선 온도에 민감할 수밖에 없잖아요. 5월이어서 따뜻하기는 하지만 실내처럼 일정한 온도와 습도가 유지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야외는 바람이 불 수도 있고요. 그런 걸 이제 감안해서 무대를 만들지만 그거는 자연에 인간이 최대한 준비를 하는 거지 안정적인 조건이 아니거든요. 바람이 불 수도 있고요. 공기가 갑자기 차가워질 수도 있고요. 아티스트는 그것을 다 오롯이 몸으로 받아야 되는데 임영웅 씨는 감성 짙은 노래도 하고 댄스도 하고 EDM도 하고 재즈도 하잖아요. 근데 그러한 그 컨디션을 계속 바꿔가면서 바깥의 외부 자극을 받아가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태양의 조건이 어떨지도 그날은 모르는 거잖아요. 물론 이제 해가 진 후에 공연을 올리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 기상 상황이나 주변의 요건 이런 것들을 다 몸으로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훨씬 같은 노래를 부르더라도 힘들게 느껴질 수 있는 조건인데 그래도 관객석 이렇게 관람석이 쭉 깔으면 본인은 좀 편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면 가장자리를 잇는 돌출 무대를 만들었는데 보통 스타디움 공연에서 운동장을 돌 때는 바퀴가 달린 구조물을 타고 도는데 임영웅 씨는 직접 움직이겠죠. 체력적으로 엄청나게 부담이 됩니다. 임영웅 씨는 항상 관객들이 힘들게 자신을 보러 와줬기 때문에 공연 때 관객들에게 조금이라도 자신을 보여주기 위한 자세를 계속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사면 무대, 이 사면 돌출 무대라고 하는 결정을 한 거죠. 수익도 낮추고 체력도 부담이 되는 결정을 한 겁니다. 그건 축구 팬들을 위해서 서울 월드컵 경기장의 본연의 가치를 지키고 관람객들의 편의를 극대화하기 위해서입니다. 임영웅 씨가 이번에 이런 결정을 한 걸 아까 모든 가수가 임영웅 씨처럼 공연을 했으면 좋겠다. 축구 팬들이 그렇게 반응을 보였다고 하잖아요. 정말 임영웅 씨가 스타디움 공연의 모범 사례를 만들어가는 것 같답니다. 이전에 임영웅 씨 콘서트에도 모범 사례들이 많이 있었죠. 저희가 들국화님 사연도 전해드렸습니다만 그렇게까지 팬들을 사랑하고 준비하는 아티스트가 바로 임영웅 씨입니다. 그게 평소에 그렇게 훈련되지 않으면 그런 돌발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그렇게 대처할 수 없다는 거죠. 그만큼 준비가 많이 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작년에 있었던 콘서트에 대한 수많은 임영웅 씨 배려가 지금도 화제가 됩니다. 오늘도 어딘가 SNS나 커뮤니티에 다시 올라오고 있을 거예요. 게시물이. 일반인들은 특정 가수 공연에 별 관심이 없기 때문에 어떤 가수 공연이 일반 커뮤니티에서 이 정도로 화제가 되는 건 매우 보기 드문 현상인데 스태프들도 친절하기로 명성이 높고 심지어 다른 공연에 비해 경호원까지 친절하다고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주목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임영웅 씨 측이 투자를 아낌없이 하고 스태프와 관객에 대한 배려 정신을 철저히 공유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고 그래서 임영웅 씨 공연이 관객을 최우선으로 배려하는 공연으로 이름이 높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다른 공연을 하는 가수분들도 생각을 하시게 되겠지요.
근데 하재근 평론가님의 마지막 결론은 임영웅 씨가 멋진 결정을 했지만 아티스트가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이런 결정을 하게 만들면 안 되는 거죠. 원래는. 그쵸. 그래서 공연 때 잔디를 빼는 잔디 이동식 경기장으로 개조하는 방안을 고민해 봄직하다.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대단하구나 그렇게만 느꼈던 임영웅 씨의 이런 행보들이 사실 여러 각도에서 여러 전문가들이 보시기에는 남다른 점이 참 많았다는 게 뿌듯하고 감사한 일입니다. 오늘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